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폭염의 2023년 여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3일 동안 휴가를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굉장히 매력적이고 충격적인 제품들이 새로 나와서 여러분께 빨리 소식을 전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제품은요, 타이토에서 또 Aqua Float Girls 시리즈를 내놨네요. 자, 데이트 어 라이브 토키사키 쿠루미고요. 그러니까 올해 11월에 나올 제품이고 가격은 역시나 25,000원입니다. 쿠루미 특유의 머리 장식이나 수영복 장식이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이런 스타일의 옷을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롱하는 그런 표정이 너무나 귀엽고요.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다리를 오므리고 있는 모습, 네, 이런 모습도 상당히 예쁩니다. 쇼핑몰에는 정확한 사이즈가 나와 있지는 않은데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을 참고로 대략 10에서 15cm 사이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제품은요, 굿스마일에서 만든 POP UP PARADE 시리즈, 자, 홀로라이브 아멜리아 왓슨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홀로라이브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찾아보니까 버추얼 유튜버를 이제 운영하는 어떤 그룹이라고 하네요. 자, 피규어 프레소에서 51,200원에 현재 예매 중이고 내년 1월에서 2월 사이에 들어올 제품입니다. 보면은 유명한 탐정 소설의 주인공 셜록 홈즈의 복장하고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캐릭터의 이름은 왓슨입니다. 왓슨은 소설에서 <laughs> 셜록 홈즈의 조수로 따라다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조수도 홈즈처럼 비슷한 복장을 하진 않았어요. 어쨌든 소설의 설정을 따서 버추얼 캐릭터를 만든 것 같은데 뭔가 좀 애매하게 섞어놨습니다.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의상의 디테일이 상당히 좋고요. 캐릭터도 이쁩니다. 특히 여기 중간에 장식으로 달고 있는 요 회중시계 이런 것도 굉장히 디테일이 좋아요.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이 의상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열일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날짜가 2016년이라고 <laughs> 적혀 있는데 왜 일단 이 캐릭터는 내년에 나올 제품이라는 거, 높이는 16.5cm라는 거, 조금 작은 사이즈이기는 한데 요 디테일이 잘 살려서 나오기만 한다면 저는 이 캐릭터가 누군지는 몰라도 일단 구매할 의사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은요, 사실 이거는 피규어는 아니지만 요즘 피규어 판매 사이트에서 아크릴 스탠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알려드립니다. 자, 캐러밴에서 만든 하츠네미쿠 솔라 반짝이 아크릴 스탠드라고 되어 있어요. 코믹스 아트에서 21,000원에 예매 중인데요. 주문을 8월 25일 오전까지만 받고요. 그 이후에 주문이 들어온 수량대로 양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발매일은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일단 그 하츠네 미쿠라는 캐릭터는 꾸준히 사랑을 받는 캐릭터고, 또 수많은 아티스트에 의해서 끝없이 일러스트가 새롭게 창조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많은 일러스트가 다 피규어화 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로 나온 그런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런 의상의 하츠네 미쿠가 그동안 없었기 때문에 피규어로 만들어지면 더욱더 좋겠지만 아크릴 스탠드로 나온 걸로 봐서는 아마 피규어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적지 않나. 이 제품은 테피스트리도 있는데요. 거의 10만원에 가까운 가격이라서 <laughs> 조금 부담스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 굉장한 제품입니다. 이번 주에 추천할 제품이고요. 자, 베어판다라는 처음 들어보는 제조사인데요. 코노짱 바니걸이라고 하고요. 프링의 유명한 4분의 1 큰 바니걸 시리즈, 그거랑 비슷한 크기이면서 가격은 99,000원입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게다가 또 굉장히 섹시하지 않습니까? 와, 이런 제품이 99,000원? 네, 관심이 안 갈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코믹스 아트에서 예매 중이고요. 내년 2월에서 3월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끼기까지 포함해서 높이가 45cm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은 이 역 캐릭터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보통 바니걸들이 굉장히 높은 하이힐을 신고 있는데 반해서 이 캐릭터는 뒤꿈치만 들고 있을 뿐 그냥 스타킹을 신은 상태의 맨발입니다. 이 맨발 스타킹에서 오는 또 그런 매력도 있죠. 그죠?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제 가슴이 다 보인다. 보시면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섹시한 몸매, 이 캐릭터의 개성을 마구마구 뽐내고 있고요. 마스크가 탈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탈착된 모습은 좀 아쉬워요. 아무래도 비슷한 스케일의 바니걸이다 보니까 프링 제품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무래도 묘사가 좀 어색하다라고 해야 될까? 눈도 조금 이상하고 이 혀를 왜 내밀고 있는 건지 이것도 좀 이상하고, 어쨌거나 <laughs> 그런 부분만 제외하면은 너무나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난 우리나라로서는 왜 피규어도 마스크를 쓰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코로나 한창 심한 시절에 마스크를 쓴 미남 미녀가 길거리에서 많이 보였죠. 사람이 코하고 입만 가려도 굉장히 매력적일 수가 있다. <laughs> 제가 만약에 이 제품을 산다면은 그냥 마스크를 씌워놓은 상태로 전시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은 프링입니다. 4분의 1 스케일 소녀전선 97식 마녀 그레텔이라고 하고요. 피규어 팜에서 무려 50만 4천원. 네, 가격이 정말 무섭습니다. 내년 6월에 나올 제품이고요. 앉아있는 자세 피규어이기 때문에 높이는 19cm가 되겠습니다. 일단 가슴 사이즈도 적당히 큰 것 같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 짧은 치마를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있는 자세가 쉽지가 않은데 남자분들에게 <laughs> 굉장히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과감한 포즈라던가 엄청난 사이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만 제가 총기류를 잘 모르긴 하지만 소녀전선 피규어들의 제품들은 캐릭터 자체의 디테일뿐만 아니라 총기류를 얼마나 실제 근접하게 묘사를 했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제가 볼 때는 총기류는 그냥 장난감 수준에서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디테일하지는 않다. 일단 사진상에서 보기엔 그렇습니다. 가격이 너무나 좀 비싸기 때문에 차라리 좀 7분의 1 스케일로 줄여서 가격을 좀 낮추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이번 주에 두 번째로 핫한 제품이에요. 트라이 이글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승리의 여신 니케 앨리스라는 이 캐릭터가 굉장히 예쁘고, 아시다시피 국산 게임이고, 제가 이 게임을 한창 플레이하던 시절에 이제 이 캐릭터가 스토리상에서 등장을 했는데, 아, 이 캐릭터는 무조건 피규어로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니케에 나왔던 일러 모습을 그냥 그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받침대의 디테일도 굉장하고요. 게다가 또 스케일도 4분의 1 스케일입니다. 네, 매니아 하우스에서 현재 <laughs> 77만원에 예매를 하고 있어요. 네, 엄청나게 비쌉니다. 내년 말에 나올 예정이고 높이가 53cm예요. 제가 이 트라이 이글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예전에 이런 고퀄리티의 고가의 레진 제품을 만든 그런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귀도 조각상 백조 네이비, 똑같은 조형인데 이렇게 색깔이 세 종류가 있나 봅니다. 그 다음에 춘리, 춘리 이것도 다리가 조금 더 굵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춘리였을 텐데, 어쨌든 미녀 춘리가 이렇게 제작이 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투파 창궁 윤윤이라는 그런 피규어인데요. 중국 미녀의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고퀄리티 피규어들을 주로 제작하는 회사구나. 그래서 승리의 여신 니케 앨리스가 고퀄리티로 제작이 됐구나. 다만 고퀄리티지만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회사들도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인데, 일러스트를 그린 분이 떡콩이라는 그 닉네임을 쓰시는 우리나라 일러스트레이터 분이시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이런 바니걸 캐릭터 이제 실제로 그리는 모습을 빠른 영상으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계셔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의 이제 그 캐릭터를 좀 찾아봤는데, 네, 요런 캐릭터가 있어요. 뭐야, 방금 전에 봤던 앨리스 아니야? 네, 앨리스 아니고요. 이분이 원래 앨리스란 캐릭터를 만들기 전에 자체적으로 창조한 그런 캐릭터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하비 사쿠라라고 적혀 있죠. 네, 거의 비슷한 분위기의 캐릭터라서 동일한 제작자이기 때문에 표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둘 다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인데 조금 더 싸다면 저는 이 캐릭터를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제품은요, 엔소토이즈에서 만든 유나 젖소 by Biya 6분의 1 스케일 피규어고요. 현재 매니아 하우스에서 17만 7천원. 아, 이제야 좀 정상적인 가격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올해 12월에 나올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젖소 무늬가 들어간 그런 수영복과 이제 스타킹을 신고 있는데 엄청나게 섹시하고요. 결치듯 흘러내리는 이런 머리카락 디테일도 굉장한 것 같습니다. 네, 높이는 26.5cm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품은요. 저는 이거를 이제 유니온 크리에이티브라고 읽었었는데 홈페이지에는 유니온 크리에이티브라고 나와 있어요. 자, 페어리 테일이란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 엘자 스칼렛 유혹의 갑옷 특별 사양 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히어로 타임에서 17만 5천원에 예매 중이고 내년 7월에 나올 제품이에요. 거의 1년을 기다려야겠죠? 수영복 차림인데 머리에 메이드, 그러니까 청소부 머리띠 같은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손에 빗자루나 마대자루를 들고 있어야지 어울릴 것 같은데 대검을 들고 쭈그려 앉아 있습니다. 적절히 노출이 돼 있고 적절히 매력적이고 스타킹을 신고 있어가지고 더욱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높이는 18cm 정도 되고요. 배경이 들어간 것과 들어가지 않은 것을 일부러 나란히 놔봤습니다. 왜냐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제품을 소개할 차례가 되겠네요. 성인 제품이라 차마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제품들인데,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에이틴 알비나 짱 일자 균형 illustration by 구루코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이게 한쪽 다리를 일자로 쭉 들고 있는 웬만한 유연성이 없이는 굉장히 힘든 자세고, 외다리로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균형 잡기도 힘들고 예전에는 잘 안 나왔던 그런 자세들이에요. 근데 요즘은 간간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은 상의와 하의가 다 탈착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인사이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4분의 1 스케일 육감소녀 후타나리 자매 사나라고 돼 있죠. 두 캐릭터가 이제 세트인 것 같아요. 한 명은 이제 하늘색 머리, 하나는 분홍색 머리인데, 보시면은 이게 22만 3천원 버전이 있고 34만 5천원 버전이 있는데 정확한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이 제품이요, <laughs> 굉장히 충격적인 제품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캐릭터는 그냥 보면은 예쁜 소녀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성 캐릭터에게 있을 수가 없는 어떤 신체 부위가 다리 사이에 묘사가 되어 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절대 이런 쪽 취향은 아니고 너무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하는 것 뿐이지, 그 부분이 남성의 어떤 특정한 부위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이상하면서 동시에 어떻게 보면 되게 야한, 당연히 성인 피규어니까 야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인사이트라는 이 제조사 제품들은 제품의 결함이나 파손의 위험이 매우 큰 제품들이니까 구매하실 때 미리 그 점을 감안하시고 구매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시라고, 굳이 사신다 그러면은 이제 수리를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야 된다. 하지만 이제 가격 자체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굉장히 소수의 어떤 시장을 보고 출시하는 제품이 아닌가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육감소녀 시리즈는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충격과 공포를 감당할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제품을 검색해서 한번 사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번 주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8월 말에 팝콘 행사가 있어요. 아직 출시하지 않은 figure 제품들도 전시하는 그런 행사가 코엑스에서 있을 예정이니까 저도 그날 셀카봉 들고 가서 많은 제품을 촬영을 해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행사에 참여하시거나 나중에 올라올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